지난 이천십육 년 추진된 가덕도 신공항 계획안은 활주로의 바다 매립 비율이 칠십오 퍼센트였습니다. 매립이 많고 전체 호안도 길어 국토부 추정 건설 비용은 십일조 원에 달했습니다. 이 때문에 많은 예산에 대한 우려가 높았습니다. 부산시는 가덕신공항 계획안을 석 달 전에 삼 차 수정했습니다. 매립 비용을 크게 줄이고 효율성을 높여 경쟁력을 더 키우기 위한 것입니다. 가덕신공항 삼 차 계획안은 가덕도를 열한 시 방향으로 가로질러 공항 활주로를 건설할 계획입니다. 바다 매립 비율은 사십삼 퍼센트로 줄이고 장애물이 되는 산을 깎아 바다를 매립하면서 건설 비용은 칠조 오천억 원 규모로 줄였습니다. 김해공항 확장과 비슷한 예산이지만 소음 피해와 장애물은 거의 사라집니다.
특히 사업비 부분 또 경제성 부분에 대해서 국토부가 반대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사업비를 어, 축소시킬 수 있고 그리고 경제성이 있다는 부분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입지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
변경된 가덕공항 계획안은 보강해야 할 해저 연약지반 면적과 깊이도 크게 줄였습니다. 오히려 김해공항 확장안의 연약지반이 더 큰 문제로 제기됩니다.
최대 연약 지반으로 봤을 때 사십삼 미터 정도가 됩니다. 근데 김해 신공항은 연약 지반은 아닌 것 같죠? 김해 신공항은 무려 팔십칠 미터가 연약 지반이다. 왜 그런지 아시죠? 델타 지역입니다. 델타.
부울경 신공항의 최적지로 주목받는 가덕도 신공항의 활주로 변경안이 향후 입지 결정 과정에서 신의 한 수로 떠오를지 주목받고 있습니다. KNN 길재섭입니다.